맛있어. 그냥 맛있어. 올갱이 향도 좀 나고 맛있는데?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장국입니다. 첫 번째 육수까지 내는 버전, 두 번째 5분 버전입니다. 오랜만에 두 가지를 한꺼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당연히 양념장까지 있습니다. 다대기지 다대기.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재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전혀 많지 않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딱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첫 번째, 콩나물. 제가 산 건 350g짜리. 똑같이 안 하시고 조금 달라도 상관없어요. 시금치는 한 단입니다. 한 단을 재보니까 180g 정도 나오더라고요. 150g, 200g 정도 상관없습니다. 오늘은 국물을 2배 이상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까지 해볼 거예요. 그거를 아주 간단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메인 메뉴는 올갱이의 올갱이, 다슬기라고도 부르죠. 아하부장 구독자분 중에 달려라 달려란 분이 한 땀 한 땀 진짜 닦아갖고 택배를 정성스럽게 이거저거 해서 보내주셨는데 너무 고마워요. 이거 진짜로 이렇게 귀한 걸. 여담으로 뭐 한 20초만 얘기하자면 어렸을 때는 저희는 개울가에 가서 그냥 올갱이는 언제든지 해서 먹었고, 심지어 그거 까서 먹지도 않았어요. 귀찮기도 하고. 그래갖고 그 국물 내는 용도? 엄마가 밖에 가서 올갱이 이거 한 그릇 갖고 와. 그럼 가가지고 잡아오는 거였어요, 진짜로. 근데 지금은 굉장히 비싸죠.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바지락이나 이런 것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조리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드는 양은 거의 대충 4인분 됩니다. 지금 여기서 이 작업은 안 하셔도 되는 건데, 이 작업을 안 하실 분들은 그냥 건너뛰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게 하긴 할 건데, 물이에요. 물 그냥 아예 처음부터 2리터짜리 한 병 붓겠습니다. 컵으로 재서하실 거면은 바로 그냥 8컵 사용하시면 됩니다. 8컵. 그리고 여기다가 맨날 그놈의 육수. 저는 육수 잘 안 쓰잖아요. 육수는 무슨 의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안 쓰는데, 뭐 나의 추억도 있고, 그래서 조금 더 깊은 맛, 약간의 깊은 맛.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집에서 끓여 먹을 때 그냥 5분 만에 뚝딱 하는, 그건 이따가 저 뒤에 가면 나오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약간의 깊은 맛을 더 넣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파 이런 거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파는 저는 100g 사용하겠습니다. 100g. 멸치예요. 멸치는 꼴랑 30g. 귀찮을 테니까 이 대가리도 안 따고 똥도 안 뺄게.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이대로 불 켜줍니다. 물이 끓고 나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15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빠글빠글 끓이실 필요 없습니다. 중불 정도로 바글바글해서 중약불로 바글보글. 제가 항상 이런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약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얘랑 나랑은 불세기가 다를 텐데, 그래서 지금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현재 물이 끓고 있을 때 아니면 처음부터 물의 높이가 어딘지, 나는 지금 여기서 요만큼, 요것만 정확하게 기억하셔가지고 이따가 물을 여기다가 이만큼까지 다 채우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육수 냄새 이게 많이 날아갈 거잖아요. 여기 멸치하고 야채에서 이거를 맛이 우러나오는 걸 기대할 수 있는 거는 딱 15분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이게 더 깊은 맛이 나고 더 훌륭해지려면은 제가 영상 마지막 쪽에 말씀드릴 수 있는 2배 더 맛있어지는 방법, 그걸 사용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거 뭐 48시간 우려낸다 그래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맛있어지는 게 아니에요. 15분 있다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머가 울리기 시작하면 불을 꺼줍니다. 지금 제가 아까 전원에 보면은 친절하게도 얘네에서 나온 여기 묻어있네요. 아예 여기까지인데 생각보다 많은 물이 날아갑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4인분을 만들어 놓고 4인분이 아닌 효과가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꼭 처음에 기억했다가 다시 물 보충합니다. 자, 저는 여기서 채워줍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의 물이 날아갔어요. 대충 보면 최소 500g, 4분의 1 정도 날라갔다? 그럼 물 보충했으니까 이제 끓여야 되냐? 만약에 이거를 두고두고 업장에서 사용할 거다. 그러면 끓여야겠죠. 그리고 식혀서 보관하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만약 이 작업이 안 하고 싶으면 지금부터 보시면 돼요. 영상을. 건져줍니다. 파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왜 15분만 끓이면 된다 그러는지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 그럼 이걸 더 오래 한다 그래갖고 좀 덜 우러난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오래 한다고 맛있냐? 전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해장국도 끓이겠습니다. 얘도 그렇게 오래 할 필요 없어요. 일단은 콩나물 준비된 거 350g 중에서 저는 이따가 5분 버전을 위해서 한 줌만 딱 남기겠습니다. 시금치 넣어줍니다. 시금치도 이따 5분 버전을 위해서 요만큼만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올갱이나 뭐 바지락 같은 거 준비했으면 이따 넣을 거 그만 빼고 다 넣어버립니다. 간 해야죠. 이 간의 기본 베이스는 된장으로 할 것입니다. 아, 난 얼큰한 거 좋은데. 그래서 저희는 다대기까지 만들어 볼게요. 다대기도 간단하게 핵심적인 이유를 말씀드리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하고 나니까 국물이 조금 아쉽다. 이 정도 넣었는데 좀 더 넣자. 500ml 더 넣겠습니다. 처음부터 저처럼 2리터가 아니고 2.5리터를 맞추시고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런 거 한번 끓여놓으면은 두 배 맛있게 먹으려면은 이게 줄어들면 아쉽거든. 기본 간은 당연히 자, 다진 마늘입니다. 하나, 둘, 3테이블 이 정도는 넣어줘야 아, 이 집 마늘 좀 넣었구나 합니다. 시판용 재래된장 사용하시면 됩니다. 된장 하나, 물 끓여야지. 켜놓고 했어야 되는데. 둘, 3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 3테이블스푼. 당연히 마법이 완벽하게 필요합니다. 완벽한 마법. 지금 뭐 멸치 육수 우려내고 마법 넣지 말고 끓여봐? 좀 이따 넣자 그럼. 왜냐면 마법의 가루에 대해서 너무 뭐 육수 잘 내고 그러면은 맛있다. 그러면 또 댓글에 이러겠지. 야, 너는 파하고 멸치밖에 안 넣었으니까 그 정도 육수라서 맛이 없는 거야. 이거저거 넣고 하면은 마법의 가루 안 써도 돼. 그럴까요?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뭐 자기 원하는 대로 하는 거지 뭐. 된장을 잘 풀어줍니다. 처음부터 아미 같은 데다 걸러주면 되게 좋긴 한데 귀찮잖아. 설거지 지금도 조금 열받는데. 된장을 잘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쪽에서 끓이면서 끓고 나면 타이머 잴 거거든요. 저희 나름대로 그런 거 정확하죠? 그냥 여기에다가 매끈한 맛을 원할 때 얼큰 다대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베트남 고춧가루를 사용하실 거면 잘 들으셔야 돼요. 베트남 고춧가루를 사용하실 거면은 일반적인 고춧가루랑 1대1로 섞어서 사용하세요. 지금 알려드리는 비율대로. 일반적인 그 국내산 청양고추 뭐 이런 거 업장에서 사용할 일은 없지만 집에서는 사용들 하실 거 아니에요. 일반적인 이런 걸 사용하실 거면은 섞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섞을 이유가 없어요. 베트남 고춧가루는 자기 특성이 좀 있어가지고 섞어 쓰는 게 더 좋습니다. 나중에 좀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만들어내요. 저는 고춧가루 매운 거 1테이블스푼 넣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여기다가 뭐 미림을 넣고 뭘 넣고 해가지고 뭐 나만의 다대기를, 아니 다 좋은데 이건 나중에 이걸 넣고 끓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갖고 처음부터 끓인 거를 해갖고 얼큰 해장국으로 나가면 모르겠는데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맑은 거 나가면서 이런 거 양념장 달라 그래갖고 양념장을 줍니다. 사람들은 이걸 그냥 갖다 풀어 먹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고춧가루 날래가 난다고, 풋내가 나고 끓이지 않은 고춧가루를 물에다가 섞어 먹는 그 맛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가 깨진다는 말씀을 항상 드리는 건데, 이 밸런스를 잡으려면은 국물에서 한식 국물, 지금도 저희 넣은 거 뭐 있어요? 된장이랑 마늘밖에 없잖아요. 그런 거하고 마찬가지로 밸런스가 끝까지 안 깨지려면은 고춧가루의 날래를 잡아준다라기보다는 그거를 좀 중화시키고 국물이 맛이 변하지 않게끔 하려면 MSG예요. 이거는 제 말 그냥 들으세요. 이거 들으시면은 자다가 떡이 생깁니다. 여러분 업장에. 여러분 업장은 다 집이죠. 가정집. 미원 마법의 백색가루 2.5mm 2분의 1 티스푼 넣어줍니다. 넣어줘야 돼. 이 정도 비율로 넣어주셔야 돼요. 뭐 아니라 그래도 되고 뭘 해도 되고, 그리고 이건 믿고 싶으면 믿으면 되는 거니까 저는 이걸 무조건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여기다가는 뭐 소주를 붓는다 청주를 붓는다 말씀 많으신데 <laughs> 그리고 다 필요 없어요. 물이에요. 물. 진짜로 물이에요. 그냥 물 넣으시면 돼요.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고춧가루가 아직 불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뻑뻑합니다. 저는 지금 집에서 여러분들이랑 그냥 바로 해서 먹을 거니까 1대1로 해가지고 이렇게 촉촉하게 탈 거예요. 이 정도만 되면 이거 누가 봐도 다대기 양념장 그런 농도인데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건 어떻게 될까요? 좀 많은 양을 했을 땐 냉장고에서 100% 불어요. 그럼 이거보다 훨씬 더 뻑뻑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업장이나 좀 대량을 하겠다 그러면은 물을 하나 반 정도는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묽게 해서 편하게 먹게 해주겠다 그러면 2개. 그렇게 하셔야지 이거 이대로 나가면은 풀어 먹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마법의 가루만 잘 섞이게끔 풀어주면 되는데 저 그것도 대충 일단 맛을 볼 거니까 우린. 끓기 시작하면 이제 타이머를 맞춰줄 거예요. 콩나물이 들어갔으니까 저희는 콩나물 들어간 상태에서 5분입니다. 꼴랑 5분. 5분만 끓이면 돼요. 간이나 한번 볼까? 된장 3테이블이 적당한지? 이것만 넣으면 당연히 간이 부족하지. 멸치 육수에다가 뭐 생각보다 감칠맛 같은 게 조금 나긴 하는데 내가 이렇게 끓여서 내면 여러분은 저 욕할 거예요. 이건 옵션입니다. 이건 옵션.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집에서 와이프한테 돈 받고 팔 거야 그러면은 그래도 너무 없어 보이면 안 되니까 버섯 같은 거 있으면 옵션이에요. 안 넣어도 되는 거. 이건 맛의 변화도 살짝 줍니다. 향이 나겠죠. 황태 30g, 표고버섯은 한 3개 요 정도 넣어줍니다. 이거. 자, 5분 동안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얘는 5분 동안 그냥 빠글빠글 끓여주십니다. 빠글빠글 빠글빠글 끓여주세요. 진짜 5분짜리까지 옆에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5분짜리. 아까 시금치 남겨놨던 거 조금, 이거 그램수로 따지면 한 25g 될 것 같아요. 30g에서 25. 콩나물 마찬가지로 조금 남겨놨던 거, 이것도 그램수로 따지면은 40g. 그리고 옆에서 떨어져 있는 거, 방금 전에 놀다가 남은 황태 2개. 없어도 됩니다. 전혀 없어도 돼요. 어차피 표고도 있었으니까 조금. 다진 마늘입니다. 다진 마늘 꾹꾹 눌러갖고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자, 된장입니다. 조금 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물을 좀 많이 볼 거니까 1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대기는 뭔 다대기야. 이거 5분짜리는 다대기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뭘 만들어 이런 거. 시원하게 처음부터 마법의 은맥가루, 쇠고기 다시다, 멸치 다시다 넣으셔도 되고 다시다 종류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치킨 스톡 넣어도 돼. 그냥 이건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멸치 다시 같은 거 넣으면 얘랑 조금 더 가까워지겠죠. 혼다시도 괜찮고. 그리고 고춧가루 처음부터 약간 얼큰하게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옆에 요리 완성도 안 되는데 우린 얘 하나하나 끝이 났어요. 물 한 컵, 두 컵, 두 컵 반, 620ml 뭐 이 정도 되겠죠? 요거 갖다 끓여주겠습니다. 요거 끓일 때 근데 얘는 들어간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끓고 나서부터 최소 10분 끓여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거, 5분짜리라고 우습게 보지 말란 말이야. 나는 더 진한 맛을 원하면 15분 끓이면 되고, 어찌됐든 국물이 날아가잖아요. 그럼 간도 짜질 거고 여러 가지가 변할 것입니다. 맛도 우러날 거고. 그럼 지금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있다가 물 다시 부어야 돼요. 저는 이거는 그래서 저쪽에서 끓일게요. 자, 저거하고 딱 맞게 타이머가 울었습니다. 타이머가 울었으면 타이머 꺼주고, 위에 뜨는 거품 같은 것들은 건지고 싶으면 건지어도 되고 안 건지고 싶으면 안 건지어도 이건 자유예요. 이게 몸에 안 좋거나 그런 게 아니고 단순히 비주얼 때문에 그러는 건데 막상 건져냈다 이거야 이렇게. 그럼 나중에 끓일 때 또 안 나올 거라고? 나와요. 100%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의미 있는 작업은 아니에요 사실은. 자, 국물 간 한번 보고.
조금 나지긴 했는데 이거 갖고 무슨 육수를 쓰든 뭐라든 대체할 수 없습니다. 마법의 백색가루 2원 2분의 1 테이블스푼. 자, 이거는 마법의 멸치가루, 그리고 멸치다시다 이런 거 넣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콘다시랑 좀 섞으셔도 되고 어차피 조미료는 취향이니까요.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물론 그냥 쇠고기 다시다밖에 없는데 그럼 그거 넣으시면 되고. 간을 한번 보면 불 끄겠습니다. 난 내가 돈 주고 사먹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 맛은 나야지 돈 줄 것 같아. 아까 전에 조미료 안 넣는 것 같으면 난 돈 못 줘. 그거 퍼가지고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분짜리랑 한번 비교하면서 맛을 봐드릴게요. 자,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이거 지금 옆에 거 제가 말씀드린 대로 10분간 끓였는데 물이 거의 줄어들지 않아가지고 그냥 했어요. 그리고 얘는 일부러 다대기까지 좀 올려봤습니다. 올려놓는 게 썸네일 찍기가 좀 좋을 것 같더라고. 근데 썸네일 워낙 못 찍어가지고 뭐. 일단은 비교를 뭐 먹방 아니니까 밥은 안 말을게요. 솔직히 가서 밥 말아서 먹고 싶어 죽겠어. 솔직히 말해 지금. 국물을 아, 맛있다 진짜로. 얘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첫 번째 거 육수 낸 버전이 일단 멸치향 같은 것도 조금 있는데 그런 걸 떠나서 이 콩나물이 그렇게 과하지 않아요. 콩나물국 같은 맛은 아니야. 시금치가 들어가서 그 시금치의 그 향도 많이 맛있어. 그냥 맛있어. 올갱이 향도 좀 나고 맛있는데? 이런 거라면 저는 얼마든지 밥 말아 먹으라 그러면 매일도 살 수 있어. 매일. 그리고 이 양념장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저는 원래 이런 거 때려 죽여도 안 풀거든요. 전 주는 대로 먹어요. 냉면에 식초랑 이런 것도 안 넣어서 먹으니까. 처음에 줄 때부터 맛있게 줘야 돼. <laughs> 그래야지 그 집을 가지. 안 그러면 저는 안 가요. 곰탕, 뭐 하얀 색깔 국물들 있잖아요. 뭐 나주곰탕이든 진짜 곰탕이든 설렁탕 이런 것들. 저 돼지국밥에다가 위에다 원래 양념장 주는 거 그 부산에서 그렇게 주던데 저 그래갖고 되게 실망했어요 솔직히. 손님이 먹을 수 있게 좀 따로 좀 해주란 말이야. 나 하얀 국물이 먹고 싶다고. 양념장을 타봤습니다. 어우, 맛있는데? 매운맛이 나는 아까 그 맛인데 밸런스가 안 깨져요. 이게 고춧가루 풋내가 안 난다고. 거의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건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뭐 설명이 안 돼 사실. 조미료가 없으면은 고춧가루가 너무 그 향이 확 치고 들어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를 되게 극혐해서 그래서 안 타먹거든? 맛있어. 일단 얘는 진짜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나 얘 간 봤거든. 근데 좀 열받긴 했어. 열받는 맛이에요. 이 5분짜리. 5분짜리는 아예 처음부터 고춧가루 넣어서 했죠. 매운 거. 근데 이 맛으로 즐기고 싶으면은 그냥 5분짜리도 고춧가루 안 넣으시면 되죠. 들어간 게 없는데 이 정도 맛이면 조금 열받는 맛이죠. 근데 오늘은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훨씬 맛있어. 단순히 육수를 썼기 때문에 얘가 더 맛있다? 정성이 많이 들어서 얘가 맛있다? 내가 뭔 정성을 넣었는데 정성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제가 정성스러운 스타일의 인간은 아니잖아요. 근데 작업이 한 번 더 들어갔다는 건 확실히 더 맛있는 맛을 주기도 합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도 저는 얘가 더 훨씬 더 맛있네요 지금. 얘는 차원이 달라. 근데 얘도 맛있어요. 그래갖고 만약에 가격대를 확실하게만 나눠준다면 얘는 한 그릇에 10,000원인데 얘는 뭐 7,000원이야. 그럼 난 얘도 먹을 용의가 있어. 그 정도로 맛있고, 이런 게 싱거우면은 몰라라. 다시다 넣어. 다시다. 자, 마지막으로 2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먹으면 돼요. 내일 먹으면 되는데 이게 농담이 아니에요. 이런 시금치나 아욱이나 이런 애들 들어간 애들 있잖아요. 비주얼적으로는 이 파릇파릇한 게 있는 게 뭔가 신선해 보이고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물어볼게요. 신선한 게 색깔이 초록색이니까 신선한 건가? 바글바글 끓여갖고 먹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많이 따지더라고요. 그 비주얼. 근데 색깔이 초록색이면 신선한 거고, 색깔이 이게 내일 정도 되면은 거무튀튀해지잖아요. 그러면 안 신선한 건지, 저는 그거는 여러분의 그냥 생각하기 나름이다. 여러분들에게 맡기겠고, 그런 것 떠나서 저는 그렇게 거무튀튀해지는 정도? 그 정도까지 내일 냅뒀다 먹으면은 훨씬 더 맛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내일 다시 끓였을 때는 정말로 이거보다 딱 2배 더 맛있을 거예요. 확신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맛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